학종을 여기서 난 좀 생각하고 있다. 부모님들은 홍대가 가장 좋은 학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홍익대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아무래도 가장 많은 인원을 뽑고 우선은 내가 학종을 한다라고 했을 때 너희들 꿈의 대학이 홍대가 될 수밖에 없어. 학생기록부를 중심으로 미술활동 보고서, 면접 이런 걸 토대로 학생들을 뽑아. 실기시험은 보진 않고, 근데 평가자들이 미술적인 능력, 활동의 경험, 관심 분야를 서류만 가지고 알아야 되기 때문에 면접이 되게 많이 중요해. 내가 쓴 미술활동 보고서도 좋지만 이게 뻥일 수가 있잖아. 학교에서 증빙하는 너희들 생활기록부, 생기부의 내용이 정말 중요해. 다른 학교는 이대 고대 다 정성평가거든. 성적으로 칼같이 자르진 않아. 근데 홍대는 일 점 칠 등급이 되지 않으면 본교 디자인학과 쪽 못 써 라고 딱 얘기했어. 너무 심하지. 성적표 가져오면 너 학종 못하는데? 그냥 이렇게 쌤이 그냥 딱 잘랐어. 왜냐면 그게 사실이니까. 정량평가였으니까. 근데 지금 지가 바뀐 게 서류를 팔십을 본대요. 학생부는 이십만 본대요. 이렇게 바뀐 게 지금 현재 대학교 일 학년인 애들이거든. 딱 까보니까 확실히 성적대가 좀 낮아지긴 했어. 삼, 사 등급도 홍대 본교를 붙은 애가 있고요. 예고인데 오 등급. 학교를 안 본다고 해도 내용을 보면 어느 학교인지가 좀 보이잖아. 예고 친구들이 조금 더 유리해진 거는 사실이야. 학종 같은 경우는. 홍대, 경희대, 연세대, 명지대 빼고는 다 정성평가야. 그냥 서류 백 퍼센트를 먼저 뽑고, 학교가 지금 여기 안 써 있는데
국민대, 동덕, 과기대, 명지대, 상명대, 서울대, 서울여대, 성신여대, 세종대, 중앙대, 연세대.
이렇게 학종을 보는 학교가 서울권에 이렇게 있고, 경기권까지 얘기하면
경희대, 중앙대, 한양대, 명지대, 연세대, 상명대, 경기대, 인하대.
연세대는 서울에도 있는데 원주에도 있거든. 홍대는 많이 뽑아 정말. 세종대는 한 사십팔 명 정도로 그 다음. 오히려 과기대 같은 경우가 너무 인원을 적게 뽑아서 차라리 실기로 보는 확률이 더 높아. 수시에서 학종으로 붙더라도 수능을 그래도 어느 등급 이상은 받아와야 합격이 되고, 안 그러면 합격이 취소가 돼. 근데 수능 최저가 있는 학교도 홍대, 이대, 서울대, 고대, 연세대, 경희대. 인문계로 이름을 알리는 학교들이네 다. 수능 최저 없는 학교 중앙대, 과기대, 한양대, 동덕, 상명, 서울여대, 경기대, 명지대, 세종대, 희한하게 국민대까지 있어. 너네가 등급을 받아오면은 거기에 맞춰서 학교를 무조건 추천을 해줘. 학종이든 실기든 수시든 정시든 최선을 다해서 등급을 좀 받아왔으면 좋겠어. 그냥 대강했어요 이러면 그 어떤 상담도 될 수가 없어. 그래서 열심히 해주렴. 너네 때 돼서 이렇게 바뀌었지. 이걸 다 안 보신대. 빨간색 체크된 게 미반영되는 거거든. 비교과를 안 보는 게 많아집니다 라고 하면서 창의적 체험활동 세특 너무나 중요해요. 그거 말고는 안 보겠다는 얘기니까 사실. 그리고 또 자기소개서도 안 봐. 내 집안의 배경과 부모를 알게 하지 말아라. 학교도 원래 블라인드 처리가 돼. 근데 그거는 이번에 홍대에 붙은 친구들 보니까 아까 예고 오 등급 붙었댔잖아. 알게 모르게 여기가 어느 학교인지가 보여 사실. 그래서 그거를 비교를 안 당하게 그냥 내가 애초에 내신과 활동을 잘하면 되고, 고려대랑 홍대만 외부 활동이 좀 들어가. 미술활동 보고서를 쓸 때. 너희들이 지금 현재 노력해 줄 수 있는 거는 학교에서 동아리 그리고 모든 과목을 다 미술과 내 진로와 연관지어서 하는 거야. 영어 스피치를 할 때도 존경하는 디자이너에 대해서 막판에 담임쌤 되게 바쁘시거든, 이거 쓰느라.
그때 가서 그냥 어, 저 좀 잘 봐주세요 이런다고 이제 와서 너 그랬었니? 소용없거든. 디자이너가 꿈이고 저는 학종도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이런 것도 말씀드리고 선생님이랑 소통이 되게 잘 돼야 돼. 적극적으로 어필하고 많이 지금부터 피력하고, 동아리 같은 경우도 미술 동아리를 꼭 들으라고 하지 우선. 그러면 활동 적극적으로 하면 되지만 미술 동아리 못 들었을 때는 연극부, 편집부 다양하게 있겠지. 그럼 내가 연극부에 가서 무대 디자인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번에 합격한 사례 중에 그런 게 있어. 과학 동아리부 이런 데 들어가서 바람의 저항을 덜 받는 자동차 날개 디자인을 본인이 직접 실험하고 개발해서 모델링까지 다 한 거야. 적극적으로 너희들의 그 꿈 개발을 위해서 노력한 게 나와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쓰여야 돼. 생기부 완료되기 전에 학종하는 친구들은 이제 한번 상담하고 그 다음에 종료될 수 있게 하는 편이야. 보통 다 일반 면접이에요. 홍대랑 세종대만 심층 면접이야. 홍대는 이십 분, 세종대는 사십 분을 미리 대기시켜, 면접 볼 친구들을. 그래서 이렇게 용지를 나눠주셔. 너희들이 찬찬히 생각을 하겠지. 정시에서 실기시험이 끝난 이후에 하는 면접과 학종에서의 면접은 그 차원이 달라. 얘가 수능도 잘 봤으니까 이 학교를 썼을 거고 증명이 되어 있잖아. 실기시험도 여기 그림이 있어. 그래서 얘가 어느 정도의 실기력과 어느 정도의 사고력이 있는 친구인지를 안 다음에 상담, 그 면담을 하셔. 평화롭고 질문 자체가 공격적이지가 않아. 학종은 면접관들이 추려내야 돼. 예민하게 또 봐야 되고 정확하게 바라보셔서 애들을 뽑아야 되고 말도 잘해야 되지만 이런 미술사나 문화적인 어떤 시대에 반영할 수 있는 어떤 요소들을 넣고 어, 저 이거 알아요 하고 아는 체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내 견해가 들어간 그 구체적인 내용들이 되게 중요해. 우리는 수업 시간에 이런 것도 많이 들어가서 배우는 편이거든. 걸려있는 이런 수업들이 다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나오는 건 말이야. 전시나 책이나 이런 거 많이 보면서 시켜. 이런 것들도 기초 소양이라는 게 미술적 소양이 이미 머리에 탑재가 되어 있어야 막판에 이거를 준비해도 훨씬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 만약에 학종을 준비한다 그러면 면접 준비까지 완벽하게 나올 수 있게 일 년 동안 계속 가르쳐.